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아주 여태까지 흐리고 비오다가 햇살이 들어서 지금 좋아가지고 나왔더니 도로 이렇게 구름이 꼈네요. <laughs> 무한도전 할머니가 500회를 돌파했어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500회를 돌파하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냥 할머니가 하는 거라 그냥 좋아 보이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500회를 돌파하게 됐습니다. <laughs> 에이, 너무 좋아요. <laughs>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잘 할까 열심히 이렇게 연구하고 노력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요 그동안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장소를 이렇게 여기는 원래 책상 놓는 장소였어요. 그런데 아들이 그래도 이렇게 조촐하게 그 촬영하는 데를 스튜디오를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500회도 맞이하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촬영을 했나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촬영은요, 핸드폰 두 대로 촬영해요, 아들이. 근데 하나는 갤럭시 노트 8이고 하나는 갤럭시 노트 9고 그렇게 두 대를 가지고 촬영을 해요. 요거는 이렇게 세워서 촬영하기도 하고 이렇게 작게 했다가 늘렸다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촬영하는 방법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쪽에서도 찍고 이쪽에서 자유자재로 찍는 사람, 촬영하는 사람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핸드폰 꽂아가지고. 그래서 요걸로 촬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거로도 촬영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마이크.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럴 때는 이제 목소리가 요걸 달고 말을 해요. 여기다 꽂고 여기다 핸드폰에다 꽂고. 요거는 이렇게 꺾으면 돼. 이렇게 꺾어서 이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도 찍고 이제 거리도 조정하고 높이도 조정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촬영하는 거예요. 요거는 정면을 촬영하는 거. 여기다 핸드폰 꽂아가지고 이렇게 정면에다 고정시켜갖고 멀게도 하고 멀게도 찍고 가깝게도 찍고 이렇게 정면 촬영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거 촬영할 때 필요한 거 이제 이것저것 여기다 보관하는 거 한 것도 있고 앞으로 할 것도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보관하는 장소. 여기가 원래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게 책상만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도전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생겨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진열을 했어요. 요거는 나무에다 색칠을 한 거, 목걸이. 처음엔 색상이 참 예뻤는데 지금 조금 바랬네. 한참 돼서 그런지 예뻤는데. 요건요, 모래를 부어서 이렇게 그림을 만든 거예요. 그림에 이제 모래, 생모래를 부어서. 이거는 before painting. 제일 힘들었던 거. 이게 일주일 걸려서 완성된 거예요. 야, 이거 처음에는 너무 오래 걸려갖고, 아우, 야, 이거 할 수 있겠나 그랬거든요. 근데 했어요. 근데 하고 나니까 좋더라고요. <laughs> 작품이에요, 작품. <laughs> 이것도 before painting이에요. 강아지. 예쁘죠? 이게 보기엔 이래도 시간이 꽤 한참 걸려요. 요것도 before painting. 요거는 귀여운 거 이제 골라서 찾아서 요거 하느라고 이 강아지를 했어요. 요거는 한복. <laughs> 한복. 제가 바느질을 잘하거든요. <laughs> 한복. 옛날에 바느질 많이 해봐서. 그리고 요거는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렇게 조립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등, 이렇게 불 켜지는 거. <laughs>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등 불 켜지는 거고, 이렇게. 요 그림은 처음에 이렇게 그림을 뭘 그릴까 하다가 크레파스를 한번 그려보자. 그래서 크레파스를 이렇게 처음 그림을 이렇게 그려본 거예요. 근데 그 크레파스가 꽤 까다롭더라고요. 이게. 크레파스를 그린 거고요. 요 그림은 before painting이에요. 근데 제일 먼저 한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제일 먼저 해봐서.
요거는 아크릴 물감으로 진주 목걸이를 한 여자 그거 유명한 그림이잖아요. 그걸 한번 그려본 거고요. 요거는 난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연습할 때 진짜 많이 했는데도 제대로 안 나왔어요, 난이. <laughs> 이제 많이 하면 그래도 잘할 것 같아요. 요거는 그림을 띄어서 번호대로 붙인 거예요. 요거는. 요게 그림이, 요게 이름이 그 유명한 뭐 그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게. 요거는 수채화예요. 아니, 수채화를 뭐 제가 언제 학생 때 언제 그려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근데 이 수채화를 한번 그려봤는데 되게 이게 어렵더라고요. 물을 얼마나 섞어야 하는지 그것도 이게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처음 이렇게 그려본 거라 <laughs> 잘 그렸어요. <laughs> 요 그림은 면봉으로 그렸어요. 아니, 뭐 처음엔 그랬죠. 아니, 무슨 면봉으로 그림을 다 그리냐고 그랬어요. 근데 면봉으로도 이렇게 이쁘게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laughs> 이쁘죠? <laughs> 요건 꼬마 캔버스. <laughs> 꼬마 캔버스. 아크릴로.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아, 너무 재밌게 그렸어요, 이거는. 이거는 나이프하고 붓을 터치해서 그린 그림인데 신기했어요, 이게. 이렇게 그려놓고도, 야, 붓으로 터치해도 이런 그림이 나오는구나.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리면서. <laughs> 잘 그렸죠? <laughs> 내가 그리고 내가 칭찬하네. <laughs> 이렇게 아들이 엄마를 생각해서 이렇게 자그마하게 이렇게 스튜디오를 이렇게 만들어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냥 이런 걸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날마다 마음이 즐거워요. 아, 내가 오늘도 뭘 할 수 있구나. 유튜브를 내가 이 나이 유튜브를 그렇게 들어가서 마음껏 내가 볼 수도 있고, 아, 내 작품이 어떤가, 또 들어오는 분들이 너무 고마운 마음에 들여다보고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이렇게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제 영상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